홍카콜라 홍준표. 그분이 이제 윤석열
야, 내년이면 그 양반 몇 살 되시는 거야?
홍준표 그분이요?
어. 아, 칠십 대 중반 되시는 분들은 이제 댁에서 여가 생활이나 하고, 지게 낚시나 좀 다니고, 이제 좀 있으면 날 추워지니까 인제, 인제 빙어 낚시나 좀 다니시고 그러시지.
오십사 년입니다.
아, 아직 칠십 중반 안 되셨네. 말띠네. 칠십 세 되시네, 내년엔. 갑오생 짱짱하지.
음.
절대로 지지 않지, 시들지 않지, 굴하지 않지. 항상 파이팅이지. 갑오생의 특징이.
일단 윤석열한테 좀 당당해라 <laughs> 이러면서 뭐라고 했거든요.
음. 음. 그거는 아마 그 옆에서, 옆에서 할 만한 소리일 것 같아. 지금 어떻게 보면 계엄을 선포하고 내란 수괴가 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잖아. 재판 받으면서도 모든 게 다 나는 아니고 밑에서 그렇게 하고 막 책임 전가를 하고 있고, 국가 대통령까지 했던 사람이 어떻게 보면 쪽팔리게 행동하는 그런 점을 지적하는 것 같아.
음.
근데 또 윤석열 입장에선 살기 위해서 기본 사형이고 무기징역이고 그렇잖아. 사형당하는 것보단 무기징역이 안 낫겠어? 또 무기징역보다는 이삼십 년 형 받는 게 낫지 않겠어? 그러니까 그 윤석열은 살라고 지금 남한테 전가시키는 건데, 근데 국가 최고 원수, 어? 대통령을 했던 사람이라면은 나, 내가 다 뿌린 씨고 내가 책임을 갖다가 내가 져야 되는 게 맞는데, 그런 부분을 갖다가 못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자기가 다 내가, 내가 뭐 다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총대를 딱 매버리면은 지금 현 국민의힘한테도 굉장히 좋을 건데, 그런 모습이 아니니까 아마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그런 말씀을 하셨겠지. 그분은 그런 사람 직설이나 직언을 할 사람이야.
음.
하고도 남을 사람이고. 그,
일단 다시 돌아올까요?
뭐가?
홍준표 이분.
국힘으로?
국힘이 될
국힘으로 돌아오지는 않겠지. 국힘이 나중에 뭐 내년 총선하고 바뀌든가, 아니면 이제 윤, 윤석열 대통령 뭐 제일 일 직이 뭐야 국회의원이었잖아. 거기 당 의원이니까 이분의 형 떨어지는 거에 따라서 국민의힘도 존폐가 갈려져 있으니까 뭔가 마무리가 되고 정리가 되고 나서 뭐 후일을 도모하시겠지.
그럴 사람이야. 이분은 야심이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이야. 근데 그전에도 내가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말했을 때도 인복이 없어. 정말 인복이 없기 때문에 정치는 정말 지력적으로 하는데 자기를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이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다 모든 걸 무소불위처럼 내가 다 해야 되는 분이다 보니까 해놓고도 욕먹고 해놓고도 덕이 없고, 그 실례로 그 지금 그 전 엠비씨 아나운서 배현진 의원 영입했던 게 홍준표 그가 그때 당 대표로 계실 때 한 거 아니야. 근데 지금은 봐. 어떻게 보면 등 돌리고 서로 있는 형국이고, 그런 식으로 자기가 키운 사람들도 다 등을 돌리고, 그 참 인복이 부족한 게 참 그분은 좀 아쉬워. 아마 그 양반도 아마 당권이나 이런 걸 잡는다면은 무소불위처럼 마냥 밀고 가는 그런 추진력이 있는 분인데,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게 그분이 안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또 다행스럽기도 하고, 아무튼 인복 참 없는 분이다. 그리고 갑오생이기도 하지만 이 갑의 근성이 있어서 직언직설은 아닌 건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라는 거. 그나마 그래도 옳은 소리 하고 계시잖아. 어찌됐든 국민의힘을 전 국민의힘에서 당대표도 하고 뭐 했었지만 지금은 나와 있긴 하더라도 그 사람 마음에서 민주당을 위하겠어? 국, 국민의힘을 위할 거 아니야. 당신이 평생 몸담고 있었던 곳이니까. 근데도 그렇게 쓴소리를 하는 거는 지금 국민의힘을 위한다면은 멋있게 좀 구르라는 거고 사내같이 구르라는 거겠지.